안녕하세요 보고님들, 생활의 다이 디아이와이입니다. 이번 영상인 플립포를 가져왔습니다. 어, 보시면 여기 벗겨진 게 좀 보이시죠? 이거를 분해하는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때 이걸 벗기면 혹시 nude 플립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열을 가하면 좀 더 잘 벗겨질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그냥 저는 알코올로 떼보겠습니다. 잘 안 벗겨지네요. 칼날로 그냥 살살 긁어주겠습니다. 좀, 좀 불려볼까요? 깨끗하게. 자, 깨끗하게 잘 벗겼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붙이면 투명 플립포가 탄생하겠죠? 자, 뒷판 끝났고, 이제 앞판, 앞판도 벗겨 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여기 위치가 이 색깔이 있는 곳에서 조금 벗어납니다. 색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방법은 이 선에 맞춰서 절단을 한 다음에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떼주고요. 그 다음 칼로 어차피 안 보이니까 까만색이 지금 여기까지 있거든요. 요 라인까지 잘라 주겠습니다. 아, 이 까만색이 같이 프린팅이 된 거네요. 그러면 지금 잘려가지고 여기 살짝 좀 이렇게 흠집이 났는데 라인을 맞춰서 잘라 주겠습니다. 정확하게. 그러니까 실수해서 좀 삐뚤게 자른 부분을 액정 붙이는 테이프로 살짝 마감을 하겠습니다. 칼 자국이 좀 심하게 나서 좀 많이 티가 나네요. 그러면 네임펜으로 칼자국을 좀 지워 보겠습니다.
자, 잘 나오는 매직으로 그냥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벗겨냈고, 다음 nude 플립포가 완성이 됩니다. 아까 떼어냈던 유리 커버를 붙여주고, 하얀색 글루가 있으면 좋을 텐데 하얀색 글루가 없기 때문에 투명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겠습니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플립포 nude 버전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켜보고 싶은데 안에 교체하고 있어가지고. 자, 앞면과 뒷면 케이스를 벗기는 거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작업입니다. 이렇게 nude로 만드니까 좀 특별하기도 하고 재밌는 디아이와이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활의 다이 디아이와이였습니다.